에스겔 이십팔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두로 왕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 마음이 교만하여 말하기를 나는 신이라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가운데 앉아 있다 하도다. 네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채 할지라도 너는 사람이요 신이 아니거늘 네가 다니엘보다 지혜로워서 은밀한 것을 깨닫지 못할 것이 없다 하고 네 지혜와 총명으로 재물을 얻었으며 금과 은을 곳간에 저축하였으며 네 큰 지혜와 네 무역으로 재물을 더하고 그 재물로 말미암아 네 마음이 교만하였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채 하였으니 그런즉 내가 이방인 곧 여러 나라의 강포한 자를 거느리고 와서 너를 치리니 그들의 그들이 칼을 빼어 네 지혜의 아름다운 것을 치며 네 영화를 더럽히며 또 너를 구덩이에 빠뜨려서 너를 바다 가운데서 죽임을 당한 자의 죽임같이 바다 가운데서 죽게 할지라. 내가 너를 죽이는 자 앞에서도 내가 하나님이라 말하겠느냐? 너를 치는 자들 앞에서 사람일 뿐이요 신이 아니라. 오늘 본문 가지고 신이라 불리고 싶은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한 번 정도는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슈퍼맨을 좀 꿈꾸거나 아니면 뭔가 초능력자가 되기를 원하고 삽니다. 한때 유리겔라라고 해서 숟가락도 휘고 막 했던 그런 자가 방송에 나와서 집안에 스푼을 자꾸 휘어서 막 그래서 스푼을 휘었다 이렇게 해서 한동안 난리가 났던, 나중에는 결국 그것이 쇼맨 쇼로 이렇게 판정이 되었지만 한때 이렇게 굉장히 굉장히 히트를 쳤던 그런 때도 있었습니다. 누구나 다 인간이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지 않은 초능력의 힘, 뭔가 능력을 갖고 싶은 이런 마음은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한 번 정도는 그걸 꿈꾸는 이런 우리의 삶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어떻게 보면 이 두로의 왕이라고 하는 이 당시에 에스발이라고 하는, 보면 발음은 이제 어떻게 부를지 모르겠지만 주석에서는 어쨌든 이 사람을 에스발 이 세 이렇게 우리가 보통 이야기하는데요. 이런 속에서 그가 이야기하는 당시의 두로 왕이 이 사람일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주석의 이야기인데요. 어쨌든 이 두로의 왕은 자기가 신이라고 불려지고 싶었던 그런 강력한 욕망을 가진 그런 자였습니다. 이 말씀을 한번 우리가 살펴볼 때 하나님이 과연 신이라고 하는 두로 왕에게 대해서 하나님은 에스겔을 통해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는가 라고 하는 것을 저희가 보려고 합니다. 일 절의 말씀에 보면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이 두로 왕을 볼 때 얼마나 답답했는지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게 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인자야, 너는 두로 왕에 대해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교만하여, 이렇게 됐죠? 내 마음이 교만하여. 왕의 교만은 국가의 그 어떤 국가의 형태, 국가의 부, 이런 것에 대해서 개인적인 이런 어떤 자부심을 반영하고 이것을 자부심을 넘어서 자신, 자신의 자랑으로 여겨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국가의, 국가의 왕도 그 국가가 가지고 있는 힘, 국가가 가지고 있는 군대력, 군사력 이런 것에 의해서 괜히 우리가 어깨에 힘을 주기도 하고 그것이 마치 자기의 자랑인 것처럼 이렇게 뻐기면서 교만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두로 왕은 두로라고 하는 지역은 무역으로 인해서 무역의 요충지죠. 그러다 보니까 지중해 연안에 있는 이 두로는 많은 무역이 있었던 그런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부가 있었던, 경제적인 부가 있었던 그런 곳인데 왕이 마치 그것을 다 자기가 한 것처럼 이렇게 어떻게 보면 자만하고 교만했던 것이죠. 그래서 내 마음이 교만하여 말하기를 나는 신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원어적인 의미는 신처럼 내가 현명하고 지혜롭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가운데, 바다 가운데 앉아있도다 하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그가 하나님 같은 채, 하나님 같은 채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자 먹게 할 때 에덴에서 어, 뱀이 그렇게 얘기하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라. 그러면 너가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 이렇게 얘기했죠. 이게 인간에게 있어서 첫 번째 유혹이었어요. 이 뿌리가 굉장히 깊습니다. 그러니까 사단의 유혹은 우리에게 똑같아요. 너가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 너가 신이 되겠다. 이렇게 얘기했던 그 일에, 에덴 동산에서의 사단의 그 유혹, 그 일에 인간이 가졌던 수많은 유혹의 궁극점은 너가 신이야.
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신이 되고 싶은 이 마음을 끊임없이 자극하고 끊임없이 충동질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이 밑바탕 속에서는 신이 되고자 하는 이런 마음, 이런 마음들이 우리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신은 아니더라도 뭔가 우리는 신처럼 하고 싶은, 그래서 우리 사회에도 굉장히 신이 많이 되잖아요. 직장에 직장 신이 있고, 공부에 공부 신이 있고, 또 돈을 벌면 우리가 어떤 투자의 신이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많은 끝에 신을 붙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이미 신들의 나라가 있어요. 많은 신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그냥 우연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의 그 밑바탕에는 누구나 다 어느 영역에서 다 신이 되고 싶은 이런 마음들이 굉장히 강하게 크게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밑바탕에는 우리가 신인 척하고 싶은 이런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두로 왕이 이렇게 얘기하죠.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가 삼 절 하반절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채 할지라도 너는 사람이요라고 했는데, 원어적인 의미는 너는 사람이라기보다는 넌 남자에 불과하다. 한 남자에 불과하다. 이렇게 얘기해요. 왕도 아니고 너는 그냥 한 남자, 한 사람, 사람 남자에 불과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너는 신이 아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이야기를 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좀 더 우리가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어요. 우리는 신이 아니에요. 우리는 신이 아닙니다. 불교는 우리가 내가 득도하게 되면 우리가 신의 자리에 이를 수 있다 라고 하는 거잖아요. 이게 종교입니다. 종교는 우리가 다 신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충동 속에 우리는 종교를 가져요. 그 중에 우리가 제일 앞에 있는 게 불교죠. 불교는 우리가 다 신에 이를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책을 하나 보는데 이 장자불화라고 하는 이런 말이 있는데, 그 이 말이 무엇이냐면 내가 허리를 땅에다 대지 않고 앉은 채로 잠이 드는 거예요. 장자불화를 아, 이 스님들이 하시는 하나의 도를 득도하는 방법인데, 한 분이 삼십 년 넘게, 삼십오 년 넘게 그렇게 수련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등을 땅에 대지 않고 앉아서 잠이 드는.
눕지 않는 거예요. 이런 가운데서 우리가 그렇게 도를 닦는 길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목사님도 어, 손님들이 그렇게 하니까 십 년을 그렇게 했다고 그래요. 십 년을 눕지 않고 앉아서 잠이 들어요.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가 하루 종일 앉아있어도 우리가 사실 어려운데 삼십 년 넘게, 목사님도 십 년을 넘게 그렇게 어, 저녁이 되면 교회 와서 이제 그 강단 앞에서 십 년을 눕지도 않고 땅을 기, 땅, 등을 땅에 대지도 않고 그렇게 기도했답니다. 정말 우리가 득도로 따지면 정말 대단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가 그렇게 극단적인, 어떻게 보면 극도할 수, 극단적인 이런 어떤 이런 인간의 극기훈련을 하나님 요구하셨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하나님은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자가 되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즐기는 자가 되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반대로요, 너무나 지독한, 어떻게 보면 좀 우리가 인간의 어떤 가장 중요한 부분들을, 삶의 부분을 깨면서까지 우리가 극기하는 이런 것들은 하나님이 원하지 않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적도 없어요. 그것은 우리가 어떻게 보면 기독교의 탈을 쓰고 하나님이 원치 않는 것을 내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기뻐하시겠다라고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이게 문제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불교라고 하는 종교가 우리가 좋은 영향을 끼친 것도 많지만 특히 종교적이라는 부분 속에서는 굉장히 위험한 우리가 요소를 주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지나치게 극기하는 뭔가 이런, 이런 것들은 하나님은 절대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보면 우리가 너는 사람이야. 너는 신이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보실 때 이미 사람이에요. 그냥 사람으로서 우리가 감당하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예수님은 사람으로서 죽으셨어요. 예수님 사람으로서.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의 죽음도 신의 죽음이 아니고 사람으로서 죽으셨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그 삶 속에서 사람이기 때문에 약하고 사람이기 때문에 넘어지기도 하고 예수님께서도 십자가를 지시고 하시다가 넘어지셨어요. 쓰러지셨어요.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에 가지는 약함 다 아세요. 하나님. 사람이 아닌 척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사람이기 때문에 넘어지고 사람이기 때문에 싫증나고 사람이기 때문에 힘들어하고 사람이기 때문에 마음이 수시로 바뀌는 거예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아무렇지도 않은 척, 괜찮은 척, 여기 다 이게 신인 척하는 겁니다. 내가 삶이 어려운데 내가 아닌 척, 괜찮은 척, 뭐 그냥 강한 척 하는 거예요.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데 아는 척 하는 거죠. 여러분, 이게 다 두로 왕이 신인 척하는 것과 무엇이 다릅니까? 우리는 그저 내가 사람입니다. 내가 마음이 수시로 무너져버리는 그런 사람이고, 내가 수시로 약해질 수밖에 없는 사람이고, 오늘도 실수하는 사람이고, 오늘도 넘어지는 사람이고, 오늘도 내 마음에 공허함이 찾아오는 그런 사람입니다. 이런 거죠. 근데 두로는 신인 척했어요. 아니, 두로가 왕이라고 보세요. 또 두로가 그 왕이라고 해도 그 두로라는 나라가 그렇게 큰 나라가 아니거든요. 그리고 뭐 제국을 될 만한 그런 나라는 더더욱 아니에요. 그냥 부유한 그런 나라예요. 그런데 그 나라 속에서 왕이 됐다고 했을 때에 왕의 고민이 왜 없겠습니까? 왕의 외로움이 왜 없겠어요? 왕의 고독함이 왜 없겠습니까? 이미 솔로몬이 다 이야기해줬잖아요. 우리 가운데. 전도서를 통해서. 다 이미 이야기했어요. 그가 왕이었어요. 평화의 당시에 이 다윗 때 이미 다 많은 전쟁을 치렀기 때문에 솔로몬은 그런 전쟁을 굳이 나갈 필요도 없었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왕으로서 그가 다 이어갔지만 인생 별거 없다. 그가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을 빼놓고는 인생 진짜 아무것도 아니더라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그러면 두로가 어떻게 예외가 될 수 있었겠어요? 두로도요, 아마 잠을 못 잘 때도 있었고 불면의 밤을 보내기도 했었고 때로는 외롭기도 하고 때로는 마음속에서 막 주체할 수 없는 턱 것 같은 이런 마음들이 왜 없었겠습니까? 수많은 적들 속에서 자신의 목숨을 누리는 위태로움도 그는 누렸을 거예요. 그런데 아닌 척, 괜찮은 척, 강한 척, 자기가 정말 대단한 척 하고 사는 거예요. 인생의 고단함이 거기에 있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인 거 뻔히 아는데 괜히 하나님인 척, 신인 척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서 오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삼 절에 다니엘이 나오는데 이 해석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가 선호하는 해석은 이 다니엘은 이 가나안 전설 속에 나와 있는 통치자입니다. 우가릿 문서에서 우가릿 족속에서 그 전설이 그대로 남아있는데 이것은 다니엘이라고 하면 우리가 볼 때는 우리가 다니엘 선지자 나와 있는 이런 다니엘, 총리가 된 다니엘과 어떤 동명이인이라고 볼 수 있죠. 이 다니엘은 우리가 이 가나안 전설 속에 있는 통치자입니다. 이 통치자가 얼마나 지혜롭다고 생각했는지 이 자기 두로가 이 다나, 이 다니엘과 비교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설적인 통치자입니다. 그러니까 뭐 전설적인 통치자라고 얘기했을 때 우리가 전설이다라고 했을 때는 뭐 그건 이제 거의 뭐 신적인 존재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다니엘보다 지혜로워서 은밀한 것을 깨닫지 못할 것이 없다. 그리고 자기는 지혜와 총명으로 재물을 얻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설 속에 있는 다니엘이라고 하는 그 위대한 통치자, 사람들에 의해서 이미 그는 전설을 넘어서 이미 그가 신에 이르게 된 그 사람과 나는 비교해 봤을 때 나는 전혀 꿀리는 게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난 부족한 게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 사람의 이름을 여러분 들어나 보셨습니까? 에스발 이 세라고 하는 이 사람의 이름을 저도 주석에서나 보고 여러분도 아마 역사 속에서 이 사람의 이름을 그렇게 기억할 만한 사람이 아닐 거예요. 그렇다면 대단한 인물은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그렇다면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것이 너무 과장되었다. 사람이 어느 경지, 어느 자기가 어느의 어느 부분에서 경지에 이르게 되면 마치 모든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꿰뚫는 것처럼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은요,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사실은 그렇지 못하게 돼요. 우리가 야구나 축구 또는 어떤 바둑 이런 데서 최고의 경지에 이른 사람이 이제 한 영역에서 내가 신의 경지에, 어떤 최고의 경지에 이르렀기 때문에 나머지 내가 모든 것을 경험하지 않았지만 나는 그 나머지 모든 것을 다 알아. 이렇게 말하는 것은요, 정말 교만한 거예요.
내가 그 영역에서는 조금 내가 이름을 얻었다 할지라도 다른 영역에서 우리가 그 우리 영역을 어떻게 함부로 우리가 말할 수 있겠어요? 그가 정치적인 측면에서는 왕이라 할지라도 어떻게 다른 영역에서 그가 신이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그게 인간이 가진 오만함이에요. 그래서 말씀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이 신명기의 팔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이 두로와 같은 자들이 이스라엘에게도 일어날 것을 미리 말씀하셨어요. 신명기 팔 장 십칠 절 십팔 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그리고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다. 내 하나님 여호와가, 여호와는 내가 여호와를 내가 기억하라. 그가 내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신명기에서 분명히 말씀합니다. 분명히 너희 중에 이런 자가 나타날 건데 내 능력, 아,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야, 이건 내 능력이야. 이건 내 힘이야. 이렇게 말할 자가 분명히 일어날 거야. 그런데 그럴 때 여호와를 기억해라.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 거예요? 내가 그 재물을 얻을 능력을 주신 이가 바로 나다. 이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말하고 싶을 때 이게 신명기에서 이미 모세를 통해서 말씀해 놓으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마찬가지예요. 내가 어느 부분에서 성공했다. 그렇게 말하고 싶을 그때에, 이건 내 힘이고 이건 내 능력이야 라고 말하고 싶을 그때에 신명기 말씀을 기억하세요. 하나님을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이렇게 지혜를 주신 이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재물을 얻게 하신 이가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이렇게 건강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기억하라. 이스라엘에게 이미 경고하셨어요. 모세를 통해서. 두로는 철저하게 이 하나님의 경고를 내가 외면한 자죠. 아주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 재물로, 무역으로 재물을 더하고, 이 무역은 이 두로에서 가장 경제 이득을 많이 취하는 한 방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무역으로 재물을 더하고 그 재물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교만하였도다. 자기의 지혜와 총명으로 인해서 이렇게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사실 두로는 지리적인 여건 때문에, 지리적인 여건 때문에.
이 지리적인 여건을 덕을 본 거거든요. 그러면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구나. 이렇게 써야 되는 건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지금은 많이 그런 경우도 없겠지만 여러분, 우리가 조금 뭔가 내가 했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구나 라는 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이미 말씀했어요. 그래서 육 절에 보면 내 마음이 하나님 마음 같은 채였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두로가 이렇게 얘기했다는 겁니다. 원어적으로 보면 당신의 당신의 마음을 신의 심장처럼 만들어 주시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아니죠. 하나님은 사람으로 지으셨죠. 하나님을 찾는 마음을 주셨지 우리가 신의 마음처럼 신처럼 그렇게 막 우리가 우쭐거리라고 마음을 주신 게 아니라 하나님 우리 마음을 주신 것은요 다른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찾는 자가 되도록 저와 여러분 가운데 마음을 주신 거예요. 오늘 말씀 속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결국 칠 절에 이방인 곧 여러 나라의 강포한 자를 거느리고 와서 너를 치리니, 이것은 느부갓네살의 바벨론을 우리가 상징하지 않나. 이 학자들의 견해입니다. 결국에는 이 두로도 느부갓네살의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철저하게 다 무너져버립니다. 두로는 신이 아니었어요. 그는 그냥 남자였고 사람이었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뭔가 막 신이 할 필요 없고 뭔가 그런 척 아닌 척 뭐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은 이미 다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사람입니다. 하나님 내가 그냥 사람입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냥 인자, 사람의 아들이야, 사람. 그분이 위대하신 것은 그가 참 하나님이면서 동시에 참 사람이었다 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냥 사람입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 앞에서 신인 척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나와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 내 마음이 원래 이래요. 하나님 그냥 내 마음이 막 이렇게 막 뒤숭숭하고 막 내 마음이 막 어떤 날은 너무 좋았다가 어떤 날은 막 가라앉았다가, 이게 사람이잖아요.
그만큼 사람은요, 불완전한 존재예요. 완전한 존재가 아니에요. 불완전한 존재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있다가도 어느 순간에 갑자기 막 의심이 막 들어오기 시작하면 우리 안에 그 믿음이 와르르 무너져 버려요. 어느 날은 모든 것을 막 주 안에서 막 할 수 있을 것 같은데도, 그런데도 어느 순간에 그것이 어느 순간 다 주저앉아요. 선교사님들을 보면 선교지에 나가서 막 열방을 막 바꾸고 세상을 변화시키려고 막 그렇게 나가잖아요. 그런데 선교사님들을 보면서 울지 않는 선교사가 없죠. 나가서 막 후회도 하고 어려움 때문에 눈물도 흘리고 답답하니까 그러니까 뭐 어디 하소연할 데도 없고 그러니까 펑펑 우는 거예요. 제가 만난 선교사님 중에서 보면 남자임에도 불구하고 근데 저 만나면 우는 거예요. 하염없이 울고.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럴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대단한 존재가 아니에요. 그래서 실망할 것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주저앉을 필요도 없어요. 왜요? 우리는 불완전한 존재이지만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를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이고 신이 아니라는 것을 그분이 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실망할지라도 하나님을 실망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주저앉을지라도 하나님 우리를 내팽개두지 않으세요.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자리에 하나님, 내가 사람입니다. 내가 사람입니다. 고백하는 이 자리가 되면 참 좋겠다 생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